안녕하십니까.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 임순자입니다. 장애 패러다임이 의학적 모델에서 사회적 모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의학적 모델의 개선 주체는 재활, 치료, 의료적인 것에 있는 반면 사회적인 모델은 사회 환경 구조를 개선해야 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배리어 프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리어 프리란 장벽을 없애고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사회 구조 환경을 개선하는 것을 말합니다. 놀랍게도 조선 임금 중에 이러한 사회적 관점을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요. 혹시 누군지 아세요? 바로 세종대왕이십니다. 세종대왕 때 허조라고 하는 신하가 있었는데요. 그분은 척추장애인이셨어요. 어느 날 세종대왕 앞에 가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불경하다며 엄벌에 처하라고 하였죠. 그럴 때 세종대왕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허조를 탓하지 말라. 허조가 넘어진 것은 경솔해서가 아니라 계단이 좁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허조에게는 그 관복이 굉장히 길었고요. 앞에 좁고 낮은 계단이 두 개 있었는데 거기에서 넘어졌던 것이죠. 세종대왕은 바로 이 계단이 좁기 때문에 넓혀야 된다라고 하는 사회적 관점에서 말씀하신 거죠. 이것이 바로 배리어 프리입니다. 그런데 배리어 프리는 장애인에게만 필요할까요? 그렇다면 왜 장애인에게만 필요할까요? 또 비장애인들에게는 배리어 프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 환경과 구조가 비장애인 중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반대로 정말 그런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휠체어를 탄 사람들만이 사는 곳에 비장애인이 산다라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건물의 천장은 낮아서 늘 쭈그리고 있어야 될 것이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갈 때도 몇 시간을 쭈그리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여기에서는 건물의 천장을 높이고 케이티엑스에 의자를 설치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게 바로 배리어 프리입니다. 이미 이 사회는 비장애 중심으로 사회 환경과 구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비장애인들에게는 덜 필요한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비장애인들이 현재 이용하고 있는 배리어 프리는 뭐가 있을까요? 하늘을 날 수 없기 때문에 비행기를 만들었고 빠르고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배와 그리고 차 등을 만들었습니다. 또 우리가 외국 영화를 보는데 자막이나 더빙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다라면 우리의 문화생활도 상당한 제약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비장애 중심에 있는 사회 구조와 환경을 장애인 중심의 사회 환경 구조로 만든다면 이 사회는 장애인도 비장애인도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자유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유아차를 탄 아기가 있고 휠체어를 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유아차를 탄 아기는 장애인이 아닌데 휠체어를 탄 사람을 장애인이라고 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